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5분 말씀 묵상과 기도의 강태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바쁘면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만나를 함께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짧으니까 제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몇 해 전 미국의 대형교회 윌로크릭 교회 담임이셨던 빌 하이벨스 목사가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는 베스트셀러를 써서 너무나 분주하게 사는 현대인들, 그래서 기도할 시간조차 없는 우리들에게 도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불미스러운 성추문으로 실족한 것을 보면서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라는 것이 말은 쉽지만 실제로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보면 너무 바빠서 <laughs> 기도한다고 하는데 사실 바쁘면 기도할 시간도 없습니다. 어떤 면에서 분주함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기도가 선택이 아닌 저와 여러분 성도가 해야 할 의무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 권사님과 통화를 했는데 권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기도를 다른 사람들처럼 멋있게 잘 할 줄도 모른다. 다들 기도하는 걸 보면 얼마나 기도문이 아름답고 거룩하고 수려하게 쓰는지 나는 그렇게 할 줄 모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래도 공예배에서의 공적인 기도문을 쓰다 보면 나름 정성껏 단어 하나 표현 하나도 신경을 써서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는 것으로 유명한 로렌스 형제는 기도에 아주 길고 어려운 단어들을 사용하지 말라. 긴 말들은 대부분 다른 생각을 하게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실제로 길고 수려한 문장들은 사람들의 마음과 관심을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그 문장 자체, 단어 하나, 표현 하나로 우리의 관심을 옮겨지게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로렌스 형제의 기도에 대한 이러한 통찰은 바빠서 기도할 시간도 없다는 현대인들에게 기도의 방법, 기도의 비결을 알려줍니다.
프랑스 수도원의 조리사였던 로렌스 형제는 특별한 시간을 내서 하기보다는 식사를 준비하고 설거지를 하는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였습니다. 그에게 기도는 특별한 공간, 특별한 시간, 특별한 용어를 사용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쉴 새 없이 하나님과 일상의 언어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이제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아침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좀 제가 몸이 피곤합니다. 하나님 새 힘을 주세요. 하나님 또 설거지네요. 피곤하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깨끗하게 설거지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금 함께 계시죠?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매 순간 이렇게 하나님과 짧은 대화를 하며 어려운 말이 아니라 특별한 말이 아니라 일상의 용어들로 대화를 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초대하는 것이 어쩌면 로렌스 형제의 신앙의 비결이고 기도의 비결입니다. 이것이 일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신앙인들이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만약 주일 공예배 대표로 나가 기도를 한다고 생각하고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 표현 하나하나, 맞춤법, 논리, 신학으로 옳은지 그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한다고 생각하면 아마 기도가 잘 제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도가 진실한 기도가 되기보다는 형식적이고 그리고 누군가의 를 떠올리면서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피곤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특별하게 기도를 준비한다면 바울이 오늘 이야기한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실현 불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로렌스 형제의 권면처럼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쓰는 쉬운 단어로 짧게 짧게 그냥 하나님과 대화를 한다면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아니면 길에서나 언제나 우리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도 아무리 바쁜 순간에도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코 피곤하거나 신경 쓰이는 일도 아니고 도리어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기쁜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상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 참된 예배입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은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소년 여러분, 하루에 얼마를 하나님께 기도하십니까? 기도를 예쁘고 멋있게 하려고 노력하시나요? 기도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정말 경험하십니까? 하나님의 임재는 경험하지 못하고 습관적인 내용으로 일방적으로 허공을 치는 기도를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특별한 시간, 특별한 공간에서 특별한 기도의 내용도 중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로렌스 형제의 권면처럼 짧고 쉬운 말로, 그리고 숨김없이 솔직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 어떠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친구라고 부르셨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일상의 언어로 하나님과 솔직하게, 또 우리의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편하게 대화하는 기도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기쁨의 기도 시간을 날마다 매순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의 기도 볼까요? 오늘의 기도 세 가지인데요. 첫째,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사람에게 들리는 기도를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둘째, 쉬운 그리고 편한 일상의 언어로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일상의 세상에서 일상에서 삶으로 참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 되게 하옵소서. 이상 세 가지 제목으로 함께 계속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